여러분 안녕하세요. 아이티플러스의 꿀멘토 장은주 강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큐 앤 에이로 알아보는 꿀팁 제삼 탄으로 파워포인트로 온라인 강의를 만들었을 때 들어온 질문들 중에서 많은 분들이 질문 주신 내용으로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그 첫 번째로 이렇게 여러분들이 강의 교안이나 발표 자료에 여러분의 영상을 넣었는데 일반적인 녹화 화면에는 카메라 반전 기능이 있잖아요. 내가 왼손을 들었을 때 왼손이 든 것처럼 바라볼 수 있게끔 그런 반전 기능이 없느냐라는 질문이셨어요. 그런데 음, 파워포인트에서는 카메라 반전 기능은 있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이미 얼굴 녹화가 들어간 이 화면 자체를 반전시키면 그와 같은 효과를 줄 수 있으니까 얘를 반전시키면 될 것 같아요. 비디오를 선택해 주시고 나서 음, 빠른 실행 도구 모음을 꺼내주신 분들은 여기 빠른 실행 도구 모음에서 개체 회전, 여기에서 좌우 대칭을 선택해 주시면 바로 이렇게 카메라가 반전되니까 반전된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주 간단하죠? 빠른 실행 도구 모음을 꺼내지 않으시는 분들은 서식으로 가셔서 서식에서 회전 메뉴를 가신 다음에 좌우 대칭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많이 질문 주신 것 중에 하나가 어, 이 강의 교안이나 발표 교안에 여러분들의 육성을 넣어서 녹음을 했는데 녹음하고 났더니 이 육성이 너무 작다. 또 육성에 잡음이 너무 많이 들어갔는데 이걸 어떻게 편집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까? 라는 질문이 주셨어요. 사실 파워포인트 자체에서 가지고 있는 오디오 트리밍은 한계가 있죠. 그거 가지고는 조금 어렵기 때문에 그럴 때는 오디오 자체의 편집을 조금 해주셔야 돼요. 그 부분을 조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럴 땐 이렇게 오디오가 이렇게 들어가 있죠. 들어가 있을 때 이 오디오를 틀어봤는데 이 오디오가 너무 작은 것 같은 거예요. 얘를 최대로 키워도 너무 작거나 아니면 잡음이 너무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럴 땐 이 오디오 자체를 오디오 파일로 따로 빼주겠습니다. 오디오 클립을 선택해 주시고요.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음, 다른 이름으로 미디어 저장을 눌러주시면 돼요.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위치, 전 바탕화면에다 해보도록 할게요. 어, 미디어 일이라고 해서 저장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렇게 바탕화면에 미디어 일이라고 해서 미디어 파일로 따로 빠집니다. 제가 추천해드리고 싶은 소리 편집 프로그램은요. 여러분들 인터넷 접속하신 다음에 네이버로 들어가셔서 더보기, 소프트웨어, 네이버 소프트웨어로 들어가 주신 다음에 여기에서 골드웨이브라고 해서 골드만 치면 골드웨이브라고 나타나죠. 이 골드웨이브를 저는 추천드리거든요. 이 골드웨이브는 무료 소프트웨어니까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개인에 한해서입니다. 여기에서 무료해서 무료 다운로드해서 여러분들이 다운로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골드웨이브를 한번 실행시켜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화면이 나오면 X 눌러주시고요. 창을 잠깐 좀 줄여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파워포인트에서 내보낸 미디어 파일을 이렇게 drag and drop 하시면 바로 이렇게 창이 뜨게 됩니다. 이렇게 해주시고 나서 파란색 플레이 버튼 보이시죠? 얘를 플레이 해보시면 앞에 필요 없는 빈 공백도 들어가 있고
안녕하세요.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소리가 나오게 되죠. 그래서 필요 없는 부분을 내가 자르고 싶다면 한번 마우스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파란색 반전 바가 생기죠. 그리고 오른쪽 끝에 가지고 가시면 다시 닫는 대괄호 모양이 생겨요. 이때 클릭해 주시고 드래그를 해주시면 파란색 부분, 부분, 파란색 부분이 지금 선택이 된 거거든요. 내가 이렇게 선택한 부분만 남기고 자르겠다라고 하려면 이 모양과 닮은 부분 보면 위에 보시면 트림에서 대괄호 양쪽에 X 되어 있죠. 예, 선택한 부분만 남기고 자르겠다라는 거거든요. 얘를 눌러주시면 앞뒤 부분이 잘, 잘라지고 필요한 부분만 남죠. 그리고 지금 여기 되어 있는 스페이스바 눌러서 플레이 시켜 보시고 이 부분에 대해서 소리를 조금 증폭시키고 싶은 거잖아요. 파랗게 반전되어 있으니까 선택이 되어 있는 거고요. 이 상태에서 여기 보면은 어, 체인지 볼륨 아이콘이 보이세요? 얘를 클릭해 주신 다음에 내가 이 볼륨을 얼마큼 키울 건지를 여기에 선택해 주시면 되는데 저는 백오십 퍼센트 정도 한번 해볼게요. 백오십 퍼센트 하시고 난 다음에 오케이 해볼게요. 자, 이렇게 소리가 굉장히 증폭된 거 보이시죠? 여러분들이 플레이를 눌러보시면 아마 소리가 굉장히 커진 거를 볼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여러분들이 잡음을 좀 없애고 싶잖아요. 잡음은 지금 보시면 이 소리 주파수, 음파수, 음파와 음파 사이에 보시면 이렇게 지글지글 하는 거 보이시죠? 얘가, 어, 잡음, 잡음이거든요. 이 잡음을 지금 저는 그나마 잡음이 좀 없는 편이긴 하죠. 이 잡음이 좀 심할수록 효과가 더 많이 있긴 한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잡음 있는 부분을 드래그를 해서 범위를 잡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컨트롤 C 한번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컨트롤 A 눌러서 전체 범위를 잡아주세요. 그리고 나서 이펙트라는 메뉴 보이시죠? 예, 이펙트에서 그리고 필터라는 메뉴 보이세요? 여기에서 Noise Reduction이라는 부분 보이십니다. 예, 여기에서 Use Clipboard라는 사용자, 우리가 지금 조금 전에, 어, 소음 있는 부분을 클립보드에 저장, 저장해 놓은 거거든요. 예, 클립보드 있는 부분 노이즈를 잡겠다는 소리예요. 이렇게 하시고 오케이 버튼 한번 눌러볼게요. 그러면 조금 전에 이렇게 지글지글 했던 게 굉장히 평탄한 한 줄로 보이시는 거 느끼셨나요? 네, 이렇게 하시고 나서 여러분들이 얘를 파일 눌러서 어, 저는 그냥 세이브 해볼게요. 그 이름 그대로 세이브를 눌러볼게요.
누르고 나서 창을 닫아 보겠습니다. 그럼 얘가 지금 바로 작업한 파일로 변했거든요. 파워포인트 이 내용으로 얘를 가지고 와 볼게요. 이렇게 drag and drop 해도 바로 오디오가 들어와지거든요. 얘는 기존의 파일이고요. 얘는 지금 작업을 한 내용인데 한번 볼게요.
안녕하세요. 만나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이번에 신중년 디지털 즉시교육
이렇게 나오고요. 얘는 제가 트리밍을 해놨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만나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이번에 신중년 디지털 즉시교육 프로젝트.
차이가 좀 느껴지시나요? 여러분들이 직접 여러분 컴퓨터에서 녹음을 해보시고 나서 잡음 제거를 해보시면 확연하게 차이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제 영상이 여러분들께 도움 되셨기를 바라보면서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